오늘은 일요일. 일요일도 출근. 뭉치, 호박 비닐하우스 열어주자. 어, 며칠 사이에 엄청 커졌습니다. 아우. <laughs> 조만간에 이제 밭에다 심어야 되겠습니다. 뭉치, 뭉치, 너무 좋아. 뭉치야, 아침에 비도 조금 오고, 어? 이리 와. 아, 아파. 그 번지수 자고 가, 이게.
예.
어? 가만있어.
사장님, 왜 여분들도 우리 고창 사람들이야.
어. 어?
<laughs> 고창 사람들.
그래요?
거의 계란 아침에 아홉 시 반에 왔는데 한 마리 태어났더니
이게, 이게 이제 얼마나 품었는지 그걸 모른다고. 며칠, 얼마나,
아, 아침에 갖고 왔을 때 뜨끈뜨끈했잖아.
이게
어, 이게 며칠 품었는지 그걸 모르니까.
그 가져오지 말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걸, 그, 아, 이 아침에
산에서, 응?
그러게 얘 왜 꺼내놨대요? 아이고.
그,
<laughs> 사람들은 이런 걸 보면 호기심에 다 들고 오게 돼
<laughs>
아니 사진 찍으려 했더니 이게 또
있어. 응?
그 우리 저 이성주 부장이 이거 어디서 발견했대요?
어, 이 부장이 전화 왔다. 몰라, 전화가 딱 왔어.
아침에 갖고 온다.
아, 이 꽁알 가고 왔는데 어떻게 부화시켜야지.
어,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열, 열, 다섯 개 있어, 저 안에.
그럼 열아홉 개나 났어?
열, 몇 개야?
꽁알을 열아홉 개.
<laughs> 어,
뭐 이왕 주워 왔으니 요 부화기에 최선을 다해서 잘 까봐야 되겠습니다.
어, 어.
네. 이걸 원래는 산에서 이거 절대 주워오면 안 되는데, 어?
이,
저번에 김배경이는 어, 열다섯 개 발견해갖고 그대로 놔두고 왔다는데, 응?
아, 이거, 그때 놔둬야 되는데, 그러면 날아가는데, 이걸 사람이 이거 보면 주워 오게 돼.
음, 음, 어, 어?
근데 이게 이제 며칠, 며칠 있다가 나올지도 몰라.
어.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아니 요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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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때 찍으세요.
이게,
사장님 보세요.
어?
요 사장님 다섯 마리인가 여섯 마리 다섯 마리.
어우, 어?
아침에는 한 마리 더 있더니
없어. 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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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뭐 그게 올라갔다 내려와. 이 불 켜질 때 하려고 기다렸더니 뭐 그걸 뭐 얼마나 이쁜
응? 다섯 마리네.
응.
병아리가.
예.
응. 그래서 꽁알 다섯 개 들어갔어, 얘.
어, 어, 어.
그 자리에.
어.
근데 여기 노란자 통에 서로 빠졌어.
여기에, 아, 저기, 꽁알이 들어있구나.
어, 어, 저 안에 다섯 개 있다.
저기 다섯 개. 어, 음.
아, 이게 한 번 할 때 이렇게 돌고 또 하는구나.
그래서,
헤헤, 지역 있어? 어?
꼭, 일, 일거리를, 일거리를.
그냥 쓰다듬어줘. 얘가 입으로 핥아줘.
아유, 응?
그릇이 너무 큰가 봐.
뭉치야.
계란 두 개.
아, 삐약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응?
그래도 어쩔 수 없지.
응?
저게 제일 적은 거야.
응?
아이, 그거 먹을 거
응?
일 나와, 임마.
없어. 물이 깨끗하게 갈아줘서 얘네들이 다 떨어뜨려가지고
응? 응?
사료 주워 먹어.
아유, 응?
뭐, 먹을 게 없어서 그거 먹냐?
맛없지 뭐.
응?
얘가.
아, 얘가 핥아줘.
응?
얘가 강아지를 얼마나.